오늘 아침에 주시는 말씀은 신약성경 야고보서 일 장 일 절로 십일 절 말씀입니다. 이제 이후로 또 이 주간 야고보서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봅니다. 신약성경 야고보서 일 장 일 절로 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한 목소리로 합독해서 읽겠습니다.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종 야고보는 흩어져 있는 열두 지파에게 문안하노라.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으니 이런 사람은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 두 마음을 품어 모든 일에 정함이 없는 자로다. 낮은 형제는 자기의 높음을 자랑하고 부한 자는 자기의 낮아짐을 자랑할지니 이는 그가 풀의 꽃과 같이 지나감이라. 해가 돋고 뜨거운 바람이 불어 풀을 말리면 꽃이 떨어져 그 모양의 아름다움이 없어지나니 부한 자도 그 행한 일에 이와 같이 쇠잔하리라. 아멘. 신약성경 야고보서는 예수님의 친동생인 야고보가 기록한 서신입니다. 그런데도 지금 오늘 말씀해 보시면은 자신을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라고 소개하면서 서신을 시작하고 있죠. 예수님께서 공생애 사역을 하실 때에는 사실 그가 예수님을 온전히 믿었다라고 보기에는 좀 어렵습니다. 그러나 야고보가 예수님을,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믿고 나서는 다른 사람이 된 것이죠. 이 내용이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서 게바에게 보이시고 후에 열두 제자와 그 후에 야고보에게 보이셨으며 그 후에 모든 사도에게와 라고 되어 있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그가 예수님을 참 하나님으로 고백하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야고보서의 주된 내용은 그리스도인으로서 올바른 삶을 추구해 나가는 것입니다. 특별히 행함이 있는 믿음을 강조하는데 이것은 사실 믿음과 분리된 행함은 아닙니다. 참 믿음을 나타내는 표와 믿음의 열매로서의 행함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야고보서는 단순히 행함을 강조한다 이렇게 해석하기보다 행함으로 나타나는 믿음, 곧 올바른 믿음을 강조한다라고 보는 것이 좋습니다. 이 서신의 수신자를 흩어져 있는 열두 지파라고 이제 일 절에 기록하고 있는데, 이 표현은 편지의 수신자들을 참된 이스라엘로 보고 있는 것, 특별히 흩어진 열두 지파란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을 의미합니다. 이를 우리가 디아스포라라고 이제 배우게 되었는데, 우리는 이것을 그저 그냥 디아스포라라고 보일 수도 있겠지만은 이후에 우리는 이것을 교회라는 것으로 이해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해석하는 것도 무관하고 전혀 또 특별하지 않은 것입니다. 이는 이 편지가 어, 중요한 것은 믿지 않는 자에게 복음을 증언하는 것다기보다 모든 기독교인들, 곧 그리스도인들에게 주시는 말씀이라는 겁니다. 그리스도인들의 삶에 대한 부분이죠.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에게 도전을 주는, 그래서 능력의 말씀이 됩니다. 인사를 마친 야고보가 이 절에서 십일 절의 이 서신의 주요 주제 중 첫 번째 내용을 제시하는데요. 바로 믿음이 참된지 확인하기 위해서 시험대에 오를 것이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이 시험은 개인의 유익을 위해 존재한다라는 것인데, 이 절의 말씀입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여기서 이 시험이라는 것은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이전에 우리가 이사야서의 말씀을 보았을 때 여러 가지 고난들과 환난이 다가왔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사야서에 기록되어 있던 여러 가지 고난들과 환난의 원인이 무엇이냐고 묻는다면 바로 그들의 불순종으로 찾아오는 하나님의 징계였죠. 그런데 여기서 나타난 이 시험, 이 고난이라는 것은 자신의 욕심으로 된 고난이 아닙니다. 믿는 자에게 찾아오는, 복음을 지키기 위해서 찾아오는 그 시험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에게는 여러 가지 고난이 찾아오고 언제든 여러 시험이 도전을 우리에게 주기도 하죠. 그리고 이 시험은 성도가 미처 예상하지 못한 순간 종종 찾아옵니다. 미리 방비하지도 막을 수도 없는 시험입니다. 왜냐하면 믿는 자에게 그 복음으로 인한 고난과 시련은 필연적이기 때문입니다. 반드시 찾아오기 때문이죠.
믿지 않는 자들은 복음의 빛을 만났을 때 눈살을 찌푸리고 그것을 받아들이려는 마음의 순종이 사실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야고보는 이러한 시험은 믿는 자에게 찾아오는 것이 당연하기 때문에 이 여러 시험을 당할 때 신자가 어떠한 마음의 자세, 삶의 자세를 가져야 하는지를 알려주는데, 그것은 바로 모두 모든 것을 기쁨으로 여겨야 한다라는 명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사실 고난과 시험은 연결되는 단어라고 할 수 있지만 기쁨과 고난 내지는 기쁨과 시험을 연결하는 것은 상당히 어렵죠. 시험을 당하거나 고난을 당하면서 나 너무 기뻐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세상에 어디 있겠습니까? 둘의 명제가 이 연결되는 중심 주제라든가 중심 생각, 명제가 같다고 느껴지지 않는 단어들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지 이 말씀은 너무 실제적인 것으로 느껴지지 않는 추상적인 의미, 나와는 크게 관련이 없는 듯한 의미로 다가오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신자가 어떻게 고난을 기쁨으로 바꿀 수 있는가? 삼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낸다. 그리고 그는 아무런 말을 덧붙이고 있지 않죠. 그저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낸다는 말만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면의 할애가 어려웠기 때문에 그 당시 이렇게 종이라든가 패드라든가 이런 것이 없었기 때문에 지면의 할애가 어려워서 그냥 이렇게 단순히 이렇게 딱 이 문장만 썼을까요? 그렇게 보기는 어렵죠. 야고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낸다는 것을 너희가 알고 있다라는 것을 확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부수적인 설명을 지금 하지 않고 이 한마디만을 기록한 것입니다. 믿음의 연단에서 인내가 나온다. 그리고 이 인내는 사 절에 보시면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부족함이 없게 하기 위해서, 곧 하나님 나라의 백성답게, 그리고 하나님 나라의 부족함이 없는 백성의 모습을 갖추기 위해 이 시험이라는 것이 필요하다.
이 말씀은 초기 그리스도인들에게 큰 충격이 아닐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믿는다는 그 이유만으로 배격을 받고 박해를 받아야 했습니다. 그러한 상황에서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으로 인해 오는 시험을 인내하며 견디라, 기뻐하라라고 야고보가 말씀합니다. 그리고 그 과정이 모두 기쁨이 된다라고 말하는 이 모든 것이 고통당하고 있는 자들에게 위로를 주지는 못할 망정 너무 심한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그들에게 들었을 겁니다. 그러나 이 야고보는 이러한 시험을 인내하고 굳게 서야 우리가 온전하고 구비하여 부족함이 없어진다, 이렇게 선언하는 것이죠. 곧 시험이 하나님 앞에서 온전하고 성숙한 사람으로 만들어 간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기 위해서 너희를 시험하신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신앙생활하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고 싶다라고 생각하고 기도를 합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시험을 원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사람이 되고 싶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사실 성경의 말씀은 이러한 시험을 통과하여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온전한 구비된 성숙한 신자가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 시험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신자가 되기 위한 과정이기 때문에 시험을 당할 때 기뻐하라라는 명제로 이어지게 된다는 뜻입니다. 시험이 시험으로 끝나지 않고 연단을 통해 인내를 배워 하나님의 자녀로 준비된다. 우리가 너무나도 원하는 기도의 제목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기뻐하라. 이 야고보의 말씀이 그 당시 그리스도인뿐만 아니라 우리에게도 깊은 울림이 되는 것이죠. 우리가 무엇을 위해서 하나님께 간구하고 기도하고 있었느냐? 근본적으로 너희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람이 되고 싶었던 것이 아니냐. 이 시험이 그 과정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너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되어가고 있으니 기뻐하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람으로 만들어져 가고 빚어가져 가고 있으니 이 시험 가운데 기뻐하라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야고보는, 야고보서는 지혜를 말씀합니다. 그래서 오 절에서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이라는 말씀으로 시작하죠. 사도 야고보를 통해 말씀을 주시는 것을 살펴보면 지혜는 이제 두 가지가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는데, 먼저는 진리의, 진리의 말씀을 거스르는 지혜가 있고, 다음으로는 하늘로부터 위로부터 난 지혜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말씀은 이후 삼 장에서 깊이 있게 나눠서 이제 더 깊이 있게 풀어주는데요. 중요한 것은 성도는 어떤 지혜가 있어야 된다라는 것이겠습니까? 땅의 지혜가 아니라 위로부터 난 지혜가 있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위로부터 난 지혜가 부족할 때는 어떻게 해야 하는가? 답은 너무나도 쉽죠. 바로 위로부터 난 지혜이기 때문에 위로부터 지혜를 다시 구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 절 후반부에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라고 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말씀은 어떤 한 구절의 말씀을 떠오르게 하죠. 마태복음 칠 장 칠 절, 우리 예수님께서 이미 하셨던 말씀입니다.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하는 자들에게 반드시 주신다. 이를 위해서 지혜, 이를 위에 지혜를 구하는 곧 하나님의 뜻을 묻는 일을 너희가 지금 하라라는 것입니다. 세상의 지혜 자체를 비난하고 욕하고 이런 것이 아니라 인생을 살아가며 시험을 견디며 삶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위로부터 난 지혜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 구하는 지혜가 없이 이 세상의 것들만, 이 세상의 가치들만 따라서 살아서는 결코 올바른 길을 갈 수가 없다. 지혜 부족한 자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세상에서 무엇이든 받고 나면 부담이 생기기 마련입니다. 공짜라고 해도 받고 나면 부담이 생기죠. 누군가가 집사님, 장로님, 권사님 이거 하나 드셔보세요 라고 주시면은 너무 감사하게 먹는 것이 당연하죠. 그런데 그것이 반복되면은 아, 이걸 갚아야 드려야 되는데, 갚아야 되는데 라는 것이죠. 그래서 또 요즘은 어떤 일이 있냐면 어느 순간부터 사람이 사람을 믿지 못하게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길 가다가 누군가에게 아이가 너무 이뻐서 먹을 것을 준다고 해도 그것을 쉽게 부모가 그 먹을 것을 주지 못하는 그런 상황도 있습니다.
뭐든 이제 조심해서 받는 것이 좋다고 말하죠. 넙죽넙죽 그래서 주는 대로 받아 먹기만 하다가 체하게 되고 그것이 또 자신에게 좋지 않은 해가 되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조건 없이 주신다는 것입니다. 선한 것을, 비교할 수 없는 가치를 우리에게 조건 없이 주신다. 이 은혜를 우리가 받았을 때 이것을 하나님께 갚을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것을 우리가 하나님께 갚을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것 또한 교만함입니다. 하나님이 사람과 동등하지 않으시기 때문입니다. 다만 우리가 이것을 후히 받은 은혜를 흘려보내는 것으로 갚아가는 것이죠. 의미를 굳이 부여하자면 그렇게 해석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갚을 필요가 없는 후히 주시는, 꾸짖지 않으시는 은혜를 가지고 구하는 것. 그러니 하나님께 지혜를 구할 때 우리는 주저할 필요 없이 구해야 합니다. 그럼에도 반드시 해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은혜를 받았을 때 반드시 해야 되는 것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감사하는 마음이죠. 은혜로 주시는 것을 받으며 사모함으로 구하고 받은 것에 감사하는 마음, 그것이 신자가 가져야 하는 자세. 그리고 그것을 감사할 줄 알고 받은 위로부터 난 지혜를 흘려보낼 줄 아는 것, 그것이 신자의 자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할 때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반드시 주신다라는 것을 믿어야 하는 것이죠. 조금도 의심함이 없어야 합니다. 그래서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사 절에도 우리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에게 그대로 되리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죠. 쉴 새 없이 움직이는 것입니다. 마음이 요동치는 것이죠. 이는 하나님께서 내 기도를 들으실까 그렇지 않을까, 이러한 마음이 중언부언으로 이어지게 되는 것이고 확신 없는 기도로 끝맺게 하기 때문에 그러지 말고 믿음으로 구하라. 곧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받았다 생각하라 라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자기의 낮아짐을 자랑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부한 자라는 어떤 사람인가? 어느 정도 재산이 있으면 부한 자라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모든 사람은 그 부함이 모두 사라지게 됩니다. 마지막 날 모든 자는 죽음을 맞이하게 되고 그 모든 재산이 부를 의미하는 것으로 존재하지 않습니다. 영원하지 않다라는 것이죠.
구 절에서 십 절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부한 자는 자기의 낮아짐을 자랑할지니 이는 그가 풀의 꽃과 같이 지나감이라. 해가 돋고 뜨거운 바람이 불어 풀을 말리면 그 꽃이 떨어져 그 모양의 아름다움이 없어지나니 부한 자도 그 행하는 일에 이와 같이 쇠잔하리라. 사막에서 불어오는 뜨거운 바람이 불면 싱싱하던 풀도 다 시들어 죽게 된다. 순식간에 그 바람이 불고 막을 수 없는 바람의 아름다움도 사라지게 된다. 그러니 부한 사람이 낮은 사람이 되는 것, 그것을 막을 수 없기 때문에 지금 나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것에 감사하며 겸손한 마음으로 살아야 한다. 모든 것은 우리 주님께서 베풀어 주신 것이죠. 그 무엇도 개인이 이룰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다고 노력을 하지 말라는 뜻이 아니라요. 모든 수고에 대한 보상을 하나님께서 은혜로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께서 은혜로 주시는 것이죠. 사랑하는 흥덕향상교회 성도님들, 이렇듯 이 야고보는 신자의 삶을 굉장히 크게 강조했습니다. 시험을 인내로 견디는 것, 믿음으로 주님의 지혜를 구하고 감사할 줄 아는 것, 겸손히 주님께서 주신 것으로 살되 언제 사라질 것인지 모르는 이것에 미련을 두며 살지 말 것. 사실 이 모든 이야기를 종합해보면 바로 시험을 견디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는 하나의 주제에서 다 연결이 됩니다. 시험을 인내로 견디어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은 늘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는 열심과 믿음이 있어야 한다라는 것이고, 언제 사라질지 모르는 그것을 붙잡고 자신의 영광을 위해 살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야 그 모든 것이 사라진 순간에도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며 기쁨으로 고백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러나 사실은 지금 말씀드린 이것이 너무나도 어려운 일입니다. 야고보는 단언해서 선포하고 있지만 정말로 쉬운 것이 결코 아닙니다. 그럼에도 우리가 이토록 단호하게 할 수 있는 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구할 때 후히 주시는 것을 믿기 때문입니다. 구할 수 없는 상황에서의 시험과 구할 때마다 시험을 이기는 능력을 주시는 그 은혜가 상황을 다르게 한다라는 것이죠. 그러니 성도님들, 오늘 우리가 오늘의 양식과 오늘의 삶을 하나님께 매일매일 은혜로 받고 있으니 또한 오늘 우리에게 주실 것을 믿으며 구해야 합니다. 시험 중에 있으신 분들은 이 시험을 연단으로 인내로 이루기를, 교만한 마음이 싹트지 않도록 늘 기도한 자가 되기를, 모든 것을 온전히 기쁨으로 구하는 신자가 되기를 우리가 계속해서 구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신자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니 구하십시오. 후히 주십니다. 하늘의 지혜, 위로부터 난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십시오. 삶의 방향이 달라집니다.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할지 믿으십시오. 그 믿음의 길을 걸어가시기 바랍니다. 흔들리지 말고 요동치는 자가 되지 마시고 하나님 안에서 잔잔한 성난파도같이 휘몰아치는 그런 인생이 아니라 어떠한 곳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요동하지 않는 믿음, 시험을 기쁘게 여길 줄 아는 그 믿음을 가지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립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시며 인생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만유의 주재이신 살아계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간밤에도 급하고 어려운 소식 없이 우리를 지켜주셨다가 이렇게 아침을 깨워 주의 전으로 불러주시고 또한 기도로 이 아침을, 말씀으로 이 아침을 시작하게 하여 주심에 감사와 찬송을 올려드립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생명 하루를 온전히 하나님의 기쁨이 되도록 쓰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머리로는 이해하지만 몸과 마음이 따라주지 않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주의 말씀을 듣고도 그렇게 살아야 한다고는 하지만 그렇게 살지 못해 가슴이 아플 때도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살아내는 행함이 있는 믿음을 가질 수 있도록 성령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시험 가운데 있는 성도들을 기억하시고 이 시험을 잘 이겨낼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열심을 다해 기도하게 하시고 주님께 구할 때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로 응답하여 주옵소서. 또한 한번 죽는 것이 정해진 인생을 살며 헛된 것에 눈을 돌려 교만히 행하지 않게 하시고 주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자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새롭게 한 주가 시작됩니다. 주께서 이번 한 주를 은혜 가운데 붙잡아 주시고 오늘도 운전하는 모든 성도들의 운전대를 붙잡으시며 주께서 모든 성도들의 가정과 생업을 지키시어 들어가거나 나가거나 주의 복을 누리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립니다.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